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블로그를 만들어드리는 블로그 파이터 돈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서 체험단을 하실 텐데요. 체험단을 선정할 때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을 더 잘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꿀팁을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체험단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 광고 비용 대신 체험단에 투자를 하는 거죠. 내가 갖고 있는 음식을 무상으로 지급을 하거나 아니면 일정 금액 이상 부분을 보조를 해서 체험단에게 내 음식을 먹고 솔직한 리뷰를 작성해주세요. 우리 매장 정말 좋다고 홍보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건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요. 무엇보다 상위 노출이 되어야 돼요. 상위 노출이 되지 않는다면 그 블로그 체험단은 조금 과장해서 말해서 크게 의미가 없을 겁니다. 크게 효과를 보지 못할 거예요. 왜냐? 상위 노출을 시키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극히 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체험단을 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노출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을 잘 시키는 체험단 블로거를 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상위 노출 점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상위 노출 점수는 크게 세 가지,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지수 점수, 두 번째가 원고 점수, 그리고 세 번째가 C랭크 점수인데요. 지수 점수라고 했을 때 여기서 지수를 잘 모르실 텐데 쉽게 말해서 블로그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좋겠죠. 한 가지 비유를 하자면 동일한 영상을 촬영을 했어요. 동일한 영상을 하나는 구독자가 열 명인 계정에 또 다른 하나는 구독자가 십만 명인 계정에 업로드를 할 텐데, 쉽게 말해서 어떤 계정의 조회수가 더 잘 나올까요? 당연히 구독자가 십만 명인 계정이 더 조회수가 잘 나오겠죠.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블로그도 이와 유사합니다. 동일한 원고를 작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낮은 계정에 올리는 거랑 지수가 높은 계정에 올리는 거랑 뭔 차이가 있을까요? 당연히 블로그 지수가 높은 계정에 원고를 작성하는 게 상위 노출에 더 잘 될 겁니다. 왜냐? 상위 노출 점수 요소 중에 세 가지 중 한 가지인 지수 점수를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상위 노출 시킬 수 있는 확률이 더 근접하다는 거예요.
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블로그 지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블로그 지수가 뭐 저품질 일반 제외하고 블로그를 처음 생성을 했을 때가 준체 이인데요. 준체 이인데 최적 삼까지 있죠. 최적 삼까지 있고 준체 이, 준체 삼, 준체 사, 준체 오, 준체 오 점 오, 준체 육, 최적 일, 일 점 오, 이, 삼까지 있는데 많은 사장님들께서 어, 이 블로거 그냥 글 예쁘게 쓰네, 글 되게 잘 쓰네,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가 구미가 당길 수 있는 글을 쓰네 라고 그냥 글 퀄리티만 보고 선발을 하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 전에, 그 전에 블로그 지수가 높은 계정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럼 좀 이해가 되셨죠? 블로그 지수가 높은 계정, 그리고 두 번째가 뭐야? 글 퀄리티가 좋은 계정. 이 두 가지 요소를 충족하는 계정을 갖고 있는 블로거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상위 노출도 가능하고 그 상위 노출된 글을 보고 검색 유입자들이 실제 사장님들의 매장을 방문할 거예요. 이거 정말 큰 꿀팁입니다. 저한테 이 비법을 전수받고 실제 제 친구들, 자영업을 하는 친구들은 매출이 크게 상승을 했어요. 이거는 음식점뿐만 아니라 뭐 속눈썹, 왁싱, 뭐 가구점, 변호사 다 포함이 되겠죠. 체험단을 하는 모든 업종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해를 하셨나요? 그래서 어떻게 해, 여기서 또 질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블로그 파이터님, 그러면 블로그 지수는 어디에서 확인을 하나요? 라고 여쭤보실 것을 예상을 하고 제가 한 가지 무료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블덱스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겠어요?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첫 번째 상단에 일 페이지 첫 번째 상단에 블덱스 홈페이지가 뜹니다. 블덱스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여기 블로그 주소 아이디를 입력하세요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실제 제 블로그인데요. 저 블로그 그냥 주소를 그냥 컨트롤 C를 하세요. 복사를 하시고 여기에 그냥 붙여넣기 하시고 엔터를 하면 일 초도 안 돼서 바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블로그 파이터 너 왜 준체 이밖에 안 돼? 라고 하시지만 제 영상을, 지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던 분들이시라면, 첫 번째 영상인가 두 번째 영상인가 보여, 보셨던 분들이시라면 저는 블로그 계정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준체 이가 있고요. 준체 육이 있고요. 최적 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준채 이 계정으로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푸는 계정이어서 블로그 지수 상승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사 년 작년 칠월부터 블로그 지수 상승이 안 되었는데 해당 계정 실질적으로 활동한 기간이 작년 유월부터 해서 블로그 지수 상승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어 블로그 대행사 하는 녀석이 지수가 왜 이렇게 낮아? 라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별도로 준채 육하고 최적 삼 계정도 갖고 있습니다. 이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블덱스를 보시고 확인을 하시면 돼요. 어, 준채 이네? 그럼 버리세요. 그 블로거가 아무리 글을 잘 쓴다고 하더라도 상위 노출에 상당히 불리하기 때문에, 왜냐, 일 페이지가 최적 이, 최적 삼 불로 도배가 되어 있다면 준채 이상으로 그 최적불로 가득 찬 일 페이지를 뚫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최적 이, 최적 삼 불을 가진 블로거를 컨택을 해라. 그리고 첫 번째 요, 요건이 충족이 되었다면 두 번째는 뭘 봐야 돼? 블로그 글을 어떻게 예쁘게 잘 쓰는지 글 퀄리티를 봐라. 그럼 이 두 가지만 되면 상위 노출에 크게 근접할 수 있다. 자, 이렇게 꿀팁을 풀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보시고 체험단을 선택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꼭 한번, 꼭 한번 선택을 해보시고 정말 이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해요. 왜냐? 자영업을 하고 있는 제 주변 친구들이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통해서 매출 상승을 크게 누렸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 첫 번째는 뭐? 첫 번째는 뭐다? 선택하려고 하는 블로그 계정의 지수를 먼저 확인해라. 어디 들어가서? 블덱스 홈페이지 들어가서. 두 번째는 뭐다? 해당 블로그 최적 이, 최적 삼 불 조건을 충족을 했다면 뭐다? 뭐다? 글 퀄리티를 봐라. 이 두 가지 요건을 충족을 했다면 그 블로그를 선정하시고 여러분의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신 다음에 포스팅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서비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